여기 바다 되게 예쁘다.
아, 그래, 여기 진짜 바다 너무 예쁘다. 가서 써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그래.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아, 뭐여. 이동해야 된다니까. 빨랑 와.
와, 저기 경치 진짜 예쁘다. 저기 좀 보세요.
아, 여기 좀 비켜봐요. 여기 비켜봐, 좀. 비켜봐. 아, 좀.
애나야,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너무 맛있다.
아니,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어르신들도 많은데. 저기 저 부부 좀 보고 좀 배워요. 여럿이 있는 곳에서 말이야.
뭘?
당신은 손이 없어?
물 가져오세요.
아니 근데 무슨 일 하면서 살아요?
아, 네.
직업이 뭐야? 근데 애는 언제 가질 건데?
사적인 부분이어서 그건 제가 남편이랑.
아니, 어른이 좀 잘해줬잖아, 진짜. 아, 요즘 것들은 정말 싸가지가 없어, 진짜.
사과드려.
아니, 내가 왜.
자, 이번 코스는요, 딱 15분만 될 테니까요. 사진만 빨리빨리 찍어요. 네?
저 가이드님, 저희가 선물을 좀 사려고 하는데 15분은 조금 짧은 것 같아서요.
아, 진짜, 어? 스케줄 꼬이니까 진상짓 하지 말란 말이야, 어?
네.
와, 그래도 여기 참 이쁜 거 많다.
오빠 이거 이쁘다. 이거 사줘.
그렇네.
이런 거 먼저 사는 사람이 임자지.
팀.
단체 여행, 때때로 불편한 점이 있으시죠? 2명 이상 우리끼리만 즐기는 소규모 단독 투어. 다른 팀과 섞이지 않고 소중한 사람들과 편안한 여행을 즐기세요. 나의 꿈을 이루는 미국 여행 희망 투어. 인터넷 검색창에 희망 투어를 적어보세요.